어, 둘, 셋. 안녕하십니까. 심사장 프로젝트의 심준섭입니다. 이 공간은 처음 보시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의 첫 보금자리입니다. 부모님과 형님들의 품을 떠나 이제는 온전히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진안동이고 병점 그리고 동탄이랑 가깝습니다. 이쪽이 월세가 되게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신사업창업사관학교에 최종 합격하고 첫 일정인 온라인 교육과 제 일상을 고루 담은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입니다. 가시죠. 일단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이 밤이라 조용히 해야 돼요. 여기는 제 작업실입니다. 요렇게. 지금은 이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짐이 엄청 많아요. 숙소에 짐을 다 뺐습니다. 어휴. 짐을 다 챙겨서 이동합니다. 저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오븐이 진짜 무거워요. 욕 봤습니다. <laughs> 정롱이 형 인사해주세요.
어, 이거 안 올릴게요.
이런 거 이런 거 유튜브에 딱 올리는 거죠. 야, 이게.
이제 아침을 먹을 건데 어제 미리 삶아놓은 고구마랑 해동시켜놓은 닭가슴살을 조리해서 먹을 겁니다. 제가 인덕션을 처음 써보는데 이 녀석이 어, 물을 끓이는데 제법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물이 끓이려면 한 세월이기 때문에 저는 참지 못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러 나왔습니다. 와우. 와우. 저는 오늘 여섯 덩어리 단백질 한 백이십 그램 정도를 시끄러! 먹을 예정입니다. 비주얼은 썩 좋진 않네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판단이 오늘 나옵니다. 판결이 확정될 경우 이 의원은 의원
압수수색하고 부당 노동행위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반 정도 됐고, 매일 아침 중소상공인 희망재단 매니저님들께서 그날 강의 자료를 보내주십니다. 오늘 강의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오전에는 창업 단계별 자금 운용과 오후에는 세무 기초와 절세 전략에 대해서 강의를 듣습니다. 이 강의들도 어쨌든 강사님들의 지적재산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함부로 이걸 공유하고 도용하는 것보다는 이 지식들을 저의 지식으로 만든 뒤에 추후에 공유할 일이 있으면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리가 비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목표로 하고 있는 공부는 어쨌든 만족할 때까지 하는 스타일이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쉬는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소상공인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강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어, 남겨놓으시면 제가 나중에 쉬는 시간 끝나고 시작할 때 한번에 할 테니까 편하게 질문 남겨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강의할 때는 네, 뭐 따로
펜이랑 종이를 들고 계산하세요. 답이 옆에 나와 있어요. 푸는 방식까지 나와 있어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시간 일 분 드릴게요.
여러분 카페 사장이에요. 월세가 백, 인건비 이백, 집세 백만 원 나와요. 한 달에 사백만 원이 고정비니까 두 가지 제품을 팔아요. 아메리카노.
이거 틀려서 뭐라고 하지 않아요. 푼 건 모르겠다고 해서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제 수업을 듣고도 여러분 사장님이 자신의 판매 포인트를 모른다고 하면은 저는 그러면 비난할 거예요. 혼낼 겁니다. 사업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드디어 오전 강의가 끝났습니다. 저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 걸 느낄 수 있었던 강의였습니다. 결론은 내 돈의 비율을 최대한으로 하는 게 좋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현재 시각은 십삼 시 오십 분이고 강의 십 분 전입니다. 원래 점심시간에 좀 휴식을 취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처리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서 처리를 하고 은행에 다녀왔습니다. 먼저 전기와 도시가스 명의 등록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 자취를 해봐서 잘 몰랐는데 그 공인중개사 분의 설명에 따라서 잘 등록을 했고, 전입신고는 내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리고 드디어 예와 외화 종합통장을 개설했습니다. 부족하지만 감사하게도 시청해주신 분들 덕분에 수익 창출 조건이 달성된 지 꽤 됐었는데 현장 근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은행에 갈 시간이 없어서 지급을 보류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지급을 계속 보류하게 되면은 추후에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서 시간이 난 김에 주거래 은행인 국민은행에서 외화 종합통장을 개설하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퇴사를 했는데 실업급여 수급 대상이어서 고용보험 사이트에서 수급자격 신청자 온라인 교육을 받았고, 고용보험 상실신고 확인과 이직 확인서를 요청드렸습니다. 아마 내일쯤 근처 고용복지센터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오늘 제과기능사 자격증이 도착했습니다. 이제 제과기능사로서 창업 후 저의 본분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저는 오후 강의를 듣고 운동에 갈 예정입니다. 신사업 창업사관학교가 창업 준비가 아직 덜 된 초기형과 창업 준비가 어느 정도 된 완성형으로 수강생들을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서 수업에 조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쉬는 시간이고 굉장히 유익한 내용들이지만 머리가 좀 아픕니다.
어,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돈 벌어서 안 힘든데 여러분 많이 힘들죠? <laughs> 아우.
아, 여러분이 일단 증빙 관리에 편하고 여러분이 누락 없이 다 신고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처음 신용카드를 등록하시는데 일단은 화면에 오십 개까지 등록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명의로 된 카드는 다 등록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질문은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세금.
어, 그래서 오늘 강의는 제가 여기까지 준비를 했어요. 사업 잘하셔서 어, 성공 사례로 되었으면 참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안녕. 오, 슈퍼 역광이네요. 지금은 헬스장에 가고 있습니다. 현장 근무를 그만둔 지 오늘 삼 일 차인데 하루 종일 몸을 쓰다가 이제 교육생의 신분으로 돌아오니까 몸을 많이 안 움직이게 돼- 이렇게 찍을까? 다시 찍을게요. 몸을 많이 안 움직이게 되니까 하루라도 빨리 헬스장에 등록해야 됩니다. 아, 여길 봐야 되는구나. 선생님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오늘 교육을 들으면서 좀 기분이 이상했던 게 강의를 해주시는 분들께서 이제는 수강생들의 대표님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뭔가 기분이 묘했습니다.
아, 쉬마려운 자세. 고구마. 아.
그러니까 샤워를 하고 올게요.
지금까지 촬영한 영상들을 편집했는데 이번 영상은 조금 길 것 같습니다. 벌써 공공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금요일 일정은 비즈니스 모델 코칭 시간이어서 제가 작성한 사업계획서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톱파보고 잘 예정입니다. 어느덧 두 시 이십이 분이고 다이어리까지 다 작성하고 이제 취침을 하고자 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사업 계획서만 보고 되게 기대가 되고 흥분이 되는 분이 들어오셨어요.
고생 많은. 네. 어, 진짜.
너무 좋아 보여서, 네, 멋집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부럽네요. 진짜 그 열정이.
아, 네.
어, 대표님께서 저한테 사업 아이템을 짧게 좀 설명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창업 아이템은 오프라인 기반의 냉동 베이커리 전문점이고요.
어, 지난 삼 년 동안 냉동 베이커리 시장은 일 년에 약 사십 퍼센트씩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어요. 근데 저를 포함한 소비자들은 여러 불편함들을 당연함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소비자 경험을 기반으로 고안된 냉동 베이커리 제품과 비즈니스 모델의 간단한 전환으로 사업을 하고자 합니다.
그쵸.
네네네.
그래서 나와, 나와 똑같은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어쨌든 저도 나중에 겸임교수라는 꿈이 있어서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이제 제가 학생들을 지도하려면 그래도 저도 평가의 대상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맨 처음에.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멘- 전문 멘토님께서 조금 판단해 주시면 제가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또 다른 궁금, 궁금한 거 있어요?
일단은 궁금증은 다 해결됐습니다. 저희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근데 진짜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될 것 같아요. 네, 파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끝났습니다. 좋은 말씀을 많이 들어서 힘이 납니다. 물론 이 사업 계획서가 사업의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배도 항해를 떠나려면은 목적지가 정해져 이해, 이해하셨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확정일자. 진안동이요, 화성시. 당연히 화성인 줄 알았는데 어쩐지 좀 멀더라고요, 여기가. 근데 그게 제가 여쭤보니까 일용직도 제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쪽 일수랑 합치면 된다고 하던데. 어, 다행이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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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화성시 진안동으로 전입신고를 해서 고용복지센터도 당연히 화성시인 줄 알았는데 화성이 너무 넓어서 제가 살고 있는 진안동은 수원시 고용복지센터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제가 잘 알아, 안 알아본 저의 잘못입니다.
실업급여도 무사히 신청했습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니까 하루가 다 갔습니다. 이제 저는 운동에 갔다가 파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원래 경기도 수원시 신동에 위치한 꾸미룸 샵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부지런한 동기분께서 먼저 다녀오신 뒤 사진을 보내주셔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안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파주로 가는 이유는 다음 주부터 오프라인 교육인데 오프라인 교육 장소가 공덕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에서 공덕을 왕래하는 것보다는 파주에서 공덕을 왕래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본가로 갑니다. 오늘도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